그 기준으로 보자면 반기문 사무총장이 본인이 보기에는 왜 자격이 없는 겁니까?
뭐 제가 그래서도 얘기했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. 이 년 이상, 삼 년 넘게 자기가 모시던 양반이에요, 대통령으로. 그리고 또 자기의 유엔 사무총장 진출을 위해서 거의 외교부 장관 명함을 아무런 일도 안 하는 상태에서 육 개월 이상을 그냥 지속시켜놨어요. 외교부 장관 자리를 공석으로 비워놓은 채. 왜냐면 외교부 장관이란 명함을 가지고 다녔을 때의 각 국가에서의 의전과 만날 수 있는 사람의 범위가, 범위와 개인 반기문으로 선거운동하러 다녔을 때의 의전과 만날 수 있는 범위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거의 육 개월 이상을 우리 대한민국은 외교부 장관을 비운 채로 지내, 지낸 꼴입니다.
음. 사무총장에 뛰라고, 선거운동에.
네. 근데 노무현 대통령이 그렇게 돌아가시고 나서 거의 이 년여 동안을 단 한 차례를 방문을 안 했어요, 조문을.
네. 조문도 안 했지만 전화도 안 하고,
네. 근데 그런 걸 보면서 한 개인 간의 신의를 못 지키는데 오천만 명의 국민하고 신의를 지킬 리가 없습니다. 다른 건 좀 다를 거야라고 사람들에 대해 자꾸 기대를 가는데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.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갑니다. 하나를 보면 열을 압니다. 예. 그래서 반기문 총장의 그런 신의 없는 태도는 지도자로서 이미 자격 상실이다. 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그게 이제 그랬던 이유가 아마 그때가 이명박 정부니까.
이명박 정부니까 이명박 대통령 눈치 보느라고 그런 거죠. 뭐, 뭐 복잡하게 얘기할 거 뭐 있습니까?
그렇죠. 그거죠.
아.
그거. 네.
근데 이제 더 심각한 건 뭐냐면 우리가 사실상 반기문 사무총장의 유엔 사무총장 자리는 개인의 선거운동이 아닙니다. 유엔 사무총장이라는 지위 국가로서 대한민국이 선택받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건 대한민국 모두의 총력전입니다.
음.
근데 우리가 왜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유엔 사무총장이라는 자리를 얻기를 원했겠습니까? 그 우리나라의 자부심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 분단된 나라의 남북으로 분단된 나라의 출신이 유엔 사무총장으로 앉게 되면 이 남북 갈등이나 분단 상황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 역할을 우리는 기대하지 않았겠습니까? 근데 지난 십 년 동안 남북 관계에 대해서 유엔 사무총장이 어떤 역할을 했습니까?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.
북한 방문도 안 했나요?
한다고 말만 했었죠.
북한 방문을 한 적도 없죠.
예.
그러니까 유엔 사무총장으로서 이 남북 갈등, 지구촌에 있어서 가장 갈등지 중에 하나인 동북아시아의 남북 갈등 문제를 한 번도 취급하지 않았다는 사실과 더군다나 자기의 조국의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대통령 되면 잘 풀겠습니까? 그런데 그분이 왜 국민들한테 사랑을 받을까요? 저는 그런 기회주의 정치로부터 국민들의 사랑을 빼앗기기 싫습니다. 그 경쟁을 하라고 저 같은 사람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약간 느끼하네요. <laughs>
어쨌든 뭐 충청도로 이 관점에서 보더라도 충청도의 대표 선수를 반기문 총장하고 안희정 중에 누가 하면 좋겠습니까?
그만해, 그만해. <laughs>
당연히,
충청북도하고 남도하고 갈라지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당연히 충청도는 이런 미래를 만들어야 합니다. 충청도는 영남이 뭉치고 호남이 뭉치니까 우리가 핫빠지냐? 우리도 뭉치자! 김종필 총재가 그래가지고 지역정당을 만들었습니다. 그러나 충청도는 뭉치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영남 호남에 의해서 삼 등밖에 안 됩니다. 그게 이 김종필 이회창 총재가 겪었던 충청도 출신 정치인의 좌절의 벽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지역주의에서 오로지 재미 볼 수 있는 곳은 영남밖에 없는 겁니다. 그러니 충청도는 지역주의적인 정치를 위해서 단결해가지고는 지역의 이익도 못 지키고 대한민국의 좋은 정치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충청도의 미래, 그 미래를 놓고 저는 반기문 총장과 지금 중원에서 한판 붙고 있다.
한 판은 붙으려면 지지율이 좀 올라와야 돼요. <laughs> 아직은 혼자 싸우고 있다. <laughs> 또 한 가지 꼭 묻고 싶은 거는 사실은 손혜원, 제가 이 질문을 하라 하려고 모신 거예요. 손혜원 의원도 잠깐 얘기하고 갔지만 당내 주자는 뻔히 다 있는데 반기문 얘기만 계속 주구장창하고 있냐고요. 그러니까 민주당 후보로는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. 민주당에 있으면서 스스로 그 양반에 대해서 왜 민주당 내에 어느 누구도 입장도 말하지 않고 혼자 떠들게 내버려 두느냐라는 이야기를 손혜원 의원이 하고 갔어요. 반기문 사무총장도 주요한 플레이어지만 김종인 전 대표도 몇 명을 끌고 나가네, 혹은 뭐 제삼지대에 나가네, 뭐 비박계가 괜찮네, 어쩌고 뭐 한참 그런 얘기 하고 있거든요. 본인이, 본인이 플레이어 돼가지고 나갈 생각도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. 민주당을 제일 많이 까는 사람이 김종인이고 스스로 민종, 민주당으로부터 한 번도 안 까인 사람이 김종인인 거예요. 난 이게 이상해 너무. 왜 이러고 있는지. 김종인 전 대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러니까 김종인 전 대표 혹시 일 등을 공격하고 있으니까 자기한테 유리하니까 조용히 있는 건가?
삼김정치 이래로 열린우리당을 깨먹고 그 이래로 아니면 그 이전에 천구백구십 년 김영삼, 노태우, 김종필이 삼 당 야합을 할 때부터 한국의 정당 정치는 거의 죽어버렸습니다. 정책과 소신으로 하는 정당이 아니라 권력 게임을 위한 수단으로서 정당이 돼버렸습니다.
그럼 김종인 전 대표는 어떻게 해야 돼요?
김종인 대표는 지금 그 행동에 대해서 옳지 않죠. 네. 그런데
성장판 다치고 있다! <laughs> 그러니까 김종인 전 대표 출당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?
출당시켜야 되는 건 이 정도 해당이면
지금 이제 김종인 대표를 이 당의 비대위원장으로 안, 모시고 나서 그 일련의 과정들은 우리 스스로도 지금 책임지거나 우리 스스로도 참 어, 어, 부끄러운 과정이 있습니다. 음, 그런 과정이 분명히 있어서, 어, 그, 그런 것이고, 저 개인적으로는 김종인 대표가 큰 변수가 아닙니다.
어, 이분을 큰 변수로 삼고자 하는 세력이 있고 성공할지 실패할지 모르겠지만 본인이 거기에 적극적으로 호응해서 자당을 해, 자당에 해당 행위를 하고 있잖아요.
네. 음.
근데 왜 말을 안 하냐고 아무도. 제가 궁금한 건 그거예요.
대단한 분이어서 겁이 나서 얘기를 안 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. 아, 근데 지금 당내에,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개헌을 얘기하시는 상당수의 의원님들이 계십니다. 그리고 그 개헌을 이야기하는 그들의 요구 자체를 우리는 논의를 해야지 일방적으로 이렇게 공격을 하기는 어렵습니다.
아니, 개헌을 공격하라는 게 아니고요.
제가 그래서 그건, 예.
김종인.
그런데 그런 개헌 논의의 어떤 본질을 흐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빈정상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김종인 대표를 지금 공격하면. 음. 어, 그래서 그걸, 그걸 핑계로 해서 그들이 더 어긋난 행동을, 현실적으로 어떤 사람이 하면은 봐주는데 어떤 사람은 두드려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.
그건 너무 비겁한 태도 아닙니까? 예.
예. 근데 이제 그것은 차별이라고 보기보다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치적 포지션 때문에 그런 겁니다.
예.
그걸 고려하지 않으면 일이 엉클어집니다.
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걸 고려하지 않는 사람의 말을 듣고 싶은 거예요.
네. 김종인 그 전 대표에 대해서는 저는 그 정도로 어찌든 간에 그 생각을 하고 있고, 현재 그분들이 움직임이 그 지금 자당 후보를 공격하거나 하는 것에 대해서 옳지 못하다는 우리 김어준 총수의 의견에 백 퍼센트 동의한다는 정도로 제 의견을 <laughs> 말씀드릴까 싶습니다.
그러면 때가 되면은 여기에 대해서도 발언을 하실 거예요.
네.
제 입을 빌지 않고.
그 어떤 경우는 못을 빼내야 되는 경우가 있고 못을 그냥 깊이 쳐넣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에, 이걸 선택하기가 어려운 게 정치입니다. 음, 이걸 늘 선택을 해줘야 합니다. 아, 괜히 뽑는다고 해서 다 뽑았다가 온갖 목재 상하지 말고 어떤 때는 그냥 쳐서 내 거로 만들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, 어떤 때는 아무리 내가 후벼, 저, 내가 그, 그 반쯤이 날아가더라도 후벼 파야 되는 게 있습니다. 예, 그 강약 조절을 하는 게 지휘관입니다.
김종인 모습은 어떻게 해야 돼요?
김종인 지금 전 대표님은 그냥 당분간 내버려 두면 됩니다. <laughs>
내버려둬도 다치지 않나요?
왜냐면 실질적으로 개헌 논의의 흐름은 이 대선 전국에서는 후보자들 중심으로 가게 됩니다.
음.
그리고 이 후보자들 중심으로 어, 움직여야만 태풍에 눈이 있어야 태풍인 것처럼 이 눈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중요합니다. 아, 저는 정치를 하면서 그 눈들이 쓸데없는 태풍이 만들어져서 정당 정치의 원칙을 크게 훼손하는 영역에 대해서만 지금 때리는 겁니다. 아, 그렇게 그걸 내버려뒀다가는 온 데가 지금 태풍이 불어가지고 다 망가지기 때문에.
김종인 전 대표 하는 말은 단 하나도 말씀하신 원칙에 맞는 게 없어요.
그럼요.
네.
근데 그건 태풍의 눈이 아니라니까요.
눈이 아니고 못이다.
아니, 그 태풍으로 치면 그냥 태풍이 태풍으로 성장하려면 열대성 저기압이 습기를 만나야 됩니다. 습기를 만나야만 태풍으로 커지는데,
이게 반기문 습기를 만나려고 하는 건데 지금.
그 아닙니다. 제가 볼 때는 그 김종인 대표는 그냥 습기 정도입니다. 습기. <laughs> 김종인 대표님이 이 방송 들으면 서운하실지 모르겠는데 김종인 대표님의 고민은 그 고민대로 제가 이해합니다.
안 들어요.
그러나 아, 그 자당 후보를 놔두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예, 제가 나중에 만나면 잘 얘기하겠습니다.
그 김종인 대표를 여기서 아주 신랄하게 비판을 하면 또 그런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. 거 봐라, 문재인 홍위병 맞다. 응? 문재인 욕하니까 나를 욕하는 거 아니냐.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올 것 같은 생각은 들어요.
근데 정말로 좋은 싸움은요, 우리 모두를 흥분시키고 짜릿한 쾌감을 줍니다. 그러려면 자꾸 지엽적인 거 빼고 알짜로만 서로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. 음, 나는 이래서 널 비판했어. 그래? 아니야, 나는 이런 생각이 있어. 장군멍군을 그렇게 해주면 참 보기 좋거든요. 아무리 그것이 날, 날이 서 있는 그 문장이 들어가 있어도 그 내용이 있으면은 우리는 뭔가 성장을 취할 수 있는데, 그것 없이 그냥 서로 간에 인신공격성 발언들을 하니까 이게 정치적 대화에 대해서 사람들이 혐오감을 느낍니다.
그러면 이제 김종인 전 대표에 대해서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내용이 있게 날이 서 있는.
<laughs> 예, 하여튼 그 평생 내각 책임제의 개헌을 염두에 두고 그것이 대한민국에게 그분의 소신으로 더 좋은 개헌이고 지금이 개헌의 혹이라고 하는 그분의 인식에 대해서 난 동의합니다. 그러나 민주주의 정당에 있어서 자당 후보들을 제껴놓고 남의 집에 그렇게 기웃거리는 거 아닙니다. 예.
이번에 대선에서의 목표가 뭡니까? 이게 자꾸 페이스메이커 얘기도 나오고 차차기 얘기도 나오는데
최선을 다해서 도전해서 어, 후보가 되고 또 본선에서도 대통령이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본인이 꼭 하고 싶었던 얘기 한마디만 하고 가주세요.
예, 대한민국 좀 바꿉시다. 아, 대한민국 바꾸자는 말씀 꼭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것은 다른 거 아닙니다. 좀 우리 모두가 달라지면 됩니다. 저는 충남도지사 하면서 딱 기준 하나뿐입니다. 내가 봤던 선배 도지사와 조금이라도 다른 모습을 보이자. 그러면 대한민국이 바뀝니다. 내가 배웠던 아버지의 모습으로부터 나는 조금 다른 아버지가 되자. 그럼 우리 바뀝니다. 그러니까 거창하게 서로 얘기할 거 없습니다. 우리 조금만 바꿉시다. 조금만 바꾸는데 저는 정당 정치인으로서 그동안 무수히 봐왔던 그 기회주의적 정치와는 저는 늘 앞으로도 그렇고 과거에도 그렇고 과거에도 그렇고 저는 싸울 것입니다. 그래서 정, 정당 정치가 바로 서지 않고 민주주의 안 됩니다. 민주주의 바로 안 하면 나라 망합니다. 그래서 저는 그런 각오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저는 민주주의 정치, 정당 정치를 확실하게 세우겠다. 이것은 태종이 왕권을 강화했던 것보다 더 어려운 일입니다. 네, 민주주의는 요 정당 정치와 정당 정치를 통해서 깨어있는 시민들이 같이 마주칠 때 민주주의는 작동합니다. 그리고 이 문제는 새누리당과 보수진영에 대한 비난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지 않습니다. 우리 진보진영 스스로도 이 문제에 대해서 극복해야 합니다. 아, 그런 측면에서 저는 우리 내부의 정당 정치의 기회주의적 태도들에 대해서 이번 대선 과정에서 분명히 원칙을 세워서 새로운 정치에 좋은 그 모범을 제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
충청도로 이 관점에서 보더라도 충청도의 대표 선수를 반기문 총장하고 안희정 중에 누가 하면 좋겠습니까?
그만해, 그만해! <laughs>
충청 북도하고 남도하고 갈라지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당연히 당연히 충청도는 이런 미래를 만들어야 합니다. 충청도는 영남이 뭉치고 호남이 뭉치니까 우리가 핫빠지냐? 우리도 뭉치자. 김종필 총재가 그래가지고 지역정당을 만들었습니다. 그러나 충청도는 뭉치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영남 호남에 의해서 삼 등밖에 안 됩니다. 그게 이 김종필 이회창 총재가 겪었던 충청도 출신 정치인의 좌절의 벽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지역주의에서 오로지 재미 볼 수 있는 곳은 영남밖에 없는 겁니다.
그러니 충청도는 지역주의적인 정치를 위해서 단결해가지고는 지역의 이익도 못 지키고 대한민국의 좋은 정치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어, 한 개인 간의 신의를 못 지키는데 오천만 명의 국민하고 신의를 지킬 리가 없습니다. 다른 건 좀 다를 거야 라고 사람들에 대해 자꾸 기대를 가는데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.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갑니다. 하나를 보면 열을 압니다. 예. 그래서 반기문 총장의 그런 신의 없는 태도는 지도자로서 이미 자격 상실이다. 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그게 이제 그랬던 이유가 아마 그때가 이명박 정부니까.
이명박 정부니까 이명박 대통령 눈치 보느라고 그런 거죠. 뭐, 뭐 복잡하게 얘기할 거 뭐 있습니까?
그렇죠. 그거죠.
아.
그거. 네.
근데 이제 더 심각한 건 뭐냐면 우리가 사실상 반기문 사무총장의 유엔 사무총장 자리는 개인의 선거운동이 아닙니다. 유엔 사무총장이라는 지위 국가로서 대한민국이 선택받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건 대한민국 모두의 총력전입니다.
음.
근데 우리가 왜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유엔 사무총장이라는 자리를 얻기를 원했겠습니까? 그 우리나라의 자부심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 분단된 나라의 남북으로 분단된 나라의 출신이 유엔 사무총장으로 앉게 되면 이 남북 갈등이나 분단 상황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 역할을 우리는 기대하지 않았겠습니까? 근데 지난 십 년 동안 남북 관계에 대해서 유엔 사무총장이 어떤 역할을 했습니까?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.
북한 방문도 안 했나요?
한다고 말만 했었죠.
북한 방문을 한 적도 없죠.
예.
그러니까 유엔 사무총장으로서 이 남북 갈등, 지구촌에 있어서 가장 갈등지 중에 하나인 동북아시아의 남북 갈등 문제를 한 번도 취급하지 않았다는 사실과 더군다나 자기의 조국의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대통령 되면 잘 풀겠습니까? 그런데 그분이 왜 국민들한테 사랑을 받을까요? 저는 그런 기회주의 정치로부터 국민들의 사랑을 빼앗기기 싫습니다. 그 경쟁을 하라고 저 같은 사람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약간 느끼하네요. <laughs> 그 기준으로 보자면 반기문 사무총장이 본인이 보기에는 왜 자격이 없는 겁니까?
어쨌든 뭐, 뭐 제가 그래서도 얘기했지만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. 이 년 이상, 삼 년 넘게 자기가 모시던 양반이에요, 대통령으로.
그리고 또 자기의 유엔 사무총장 진출을 위해서 거의 외교부 장관 명함을 아무런 일도 안 하는 상태에서 육 개월 이상을 그냥 지속시켜놨어요. 외교부 장관 자리를 공석으로 비워놓은 채. 왜냐면 외교부 장관이란 명함을 가지고 다녔을 때의 각 국가에서의 의전과 만날 수 있는 사람의 범위가, 범위와 개인 반기문으로 선거운동하러 다녔을 때의 의전과 만날 수 있는 범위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거의 육 개월 이상을 우리 대한민국은 외교부 장관을 비운 채로 지내, 지낸 꼴입니다.
음. 사무총장에 뛰라고, 선거운동에.
네. 근데 노무현 대통령이 그렇게 돌아가시고 나서 거의 이 년여 동안을 단 한 차례를 방문을 안 했어요.
네.
조문을.
조문도 안 했지만 전화도 안 하고,
네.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이 충청도의 미래, 그 미래를 놓고 저는 반기문 총장과 지금 중원에서 한판 붙고 있다.
한 판은 붙으려면 지지율이 좀 올라와야 돼요. <laughs> 아직은 혼자 싸우고 있다. <laughs> 또 한 가지 꼭 묻고 싶은 거는, 사실은 손혜원, 제가 이 질문을 하라 하려고 모신 거예요. 손혜원 의원도 잠깐 얘기하고 갔지만, 당내 주자는 뻔히 다 있는데 반기문 얘기만 계속 주구장창하고 있냐고요. 그러니까 민주당 후보로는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. 민주당에 있으면서 스스로 그 양반에 대해서 왜 민주당 내에 어느 누구도 입장도 말하지 않고 혼자 떠들게 내버려 두느냐라는 이야기를 손혜원 의원이 하고 갔어요. 반기문 사무총장도 주요한 플레이어지만 김종인 전 대표도 몇 명을 끌고 나가네, 혹은 뭐 제삼지대에 나가네, 뭐 비박계가 괜찮네, 어쩌고 뭐 한참 그런 얘기 하고 있거든요. 본인이 본인이 플레이어 돼가지고 나갈 생각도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. 민주당을 제일 많이 까는 사람이 김종인이고 스스로 민종